스무 살 때 저는 원래 무용을 꿈꿨다가 이제 스스로 이제 그걸 내가 할 수 있을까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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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약간 이렇게 겁이 나서 포기했는데 집에서는 이제 제가 뭔가 준비된 게 없으니까 공장으로 보내신 거예요.
음, 음, 음,
근데 제가 공장을 한 구 개월 동안 살았는데 이제 공장 다니고 기숙사 와서 그냥 이렇게 피폐한 삶이 계속되는 거예요. 너무 외롭고 누가 없었어요.
아, 아, 음,
나도 하고 싶은 걸 해야겠다. 부모 있는 친구들 보면 막 대학도 가고 하고 싶은 일을
음,
음.
음,
하는데 아, 나도 내가 해야겠다 이 생각이 든 거예요. 그래서 그만두고 무용을 다시 시작을 했어요.
음, 음,
제가 가지고 있던 돈으로 무용학원에 레슨비를 내고 이제 알바 막 두 탕 세 탕 뛰면서 열심히 해보자 했는데 열심히 해보자 했는데 그때 그때는 제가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월세 이런 것도 몰라가지고 막 월세, 핸드폰비, 교통비 이런 거 내야 되는 기본적인 거는 너무 많은데 알바비로 무용 레슨하고 하는데 나머지 그걸 충당할 돈이 없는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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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그래서 빚은 계속 늘어나고 그래서 진짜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런 상황까지 왔는데 누구한테 말할 수도 없고
음,
음.
그래가지고 그때 뭐 그런 소리 뭔가 쉽게 쉽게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막 남자들이랑 몸을 판다던가 남자들이랑 몸을 판다던가 약간 이런
음. 음.
에이,
이런 것까지 제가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. 뭔가 아 나도 이렇게 그냥 좀 쉽게 이거를 해결해 볼까? 몇백만 원의 빚이 저한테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해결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취업 준비도 안 된 상태로 나왔기 때문에 취업도 잘 되지가 않았어요. 돈을 벌어봐야지 했지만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
야, 그래 지안아, 아유, 지안이도 사회로 바로 뛰어들어야 되니까 직업이나 이런 거 선택도 못하고 받아준다면은 거기가 어딘지도 모르고 그냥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, 무방비로.
그래요. 그
맞아, 아, 충분히. 그치.
그럼 지금 무슨 일해?
아, 저 지금 제약사 도매상에서 일하고 있어요.
어, 일하고 있고 지금은 그래도 어떤 따뜻한 가족의 품에서 같이 또 지내고 있으니까 굉장히 다행인데 뭐 모두 다가 지한이처럼 뭐 이렇게 할
네네. 저는 좋은,
그러면 너무
수 있는 건 아니고,
좋은 케이스인.
좋겠지만, 어.
그리고 이거는 우리 미나 가족이 열린 마음으로 또 다 받아줬기 때문에 그런 거고.
정말 진짜 훌륭하다. 어. 어.
아니 나는 이런 건 있었으면 좋겠어요. 꼭 한 집에 살지 않더라도 이런 그런 멘토나 후견인 이런 제도가 좀 생겨서 우리 지한이 같은 입장에 있는 친구들한테 적어도 뭐 한 본인이 확실하게 자립을 할 수 있을 정도까지는 좀 제대로 도와줬으면 좀 좋겠네요.
음. 그런 날이 꼭 오지 않을까. 그러기 위해서 또 달려가야 되고.
그럼 어.